대한민국 축구 대표팀의 주축 수비수인 괴물 수비수 김민재가 대표팀 은퇴 혹은 대표팀 차출 거부를 염두에 둔 발언으로 오해할 소지가 있는 폭탄 발언을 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우루과이와 평가전을 마친 뒤 공동 취재구역 인터뷰에서 이겨야 하는 경기였는데 못 이겨서 아쉽다며 수비 조직력에 아쉬움을 나타냈습니다. 이후 힘들어 보인다는 취재진 질문에 그냥 지금 힘들고 멘탈적으로 많이 무너져 있는 상태다. 당분간, 아니 당분간이 아니라 소속팀에서만 집중할 생각이다며 대표팀 은퇴 의사를 내비쳤습니다. 김민재 선수의 갑작스러운 발언에 멘탈적으로 힘들다는 건 이적설 때문인가라고 묻자 아니요, 그냥 축구적으로 힘들고 몸도 힘들고 대표팀보다는 소속팀에 신경을 쓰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축구협회와 조율이 됐는지 묻자 한숨을 쉬며 조율이 됐다고는 말씀 못 드리겠다. 협회와 이야기는 좀 나누고 있었는데 이 정도만 하겠다고 말한 뒤 인터뷰를 마무리하고 믹스트존을 빠져나갔습니다. 이탈리아 세리에A 수비의 핵으로 자리한 김민재 선수는 올 시즌 절정의 기량으로 소속팀 나폴리의 리그 선두 질주를 견인하고 있습니다. 김민재 선수의 활약 속에 나폴리는 디에고 마라도나가 뛰었던 1989-1990 시즌 이후 33년 만에 우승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또한 유럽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에서도 나폴리가 8강에 진출한 만큼 자신의 커리어에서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점입니다. 소속팀에서의 눈부신 활약 속에 김민재는 유럽 최고의 구단들로부터 관심을 받고 있으며 당장이라도 이번 시즌 후에 기록적인 이적료와 연봉으로 더 큰 명문 구단으로 이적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김민재 선수의 충격 발언에 대해 팬들과 기자들은 다양한 의견을 쏟아내고 있지만 그중 가장 타당성이 높아 보이고 대중이 관심 갖는 몇 가지 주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가장 타당하다고 생각되며 팬들의 입장에서 이 정도의 상황이길 바라는 경우를 보자면 시즌 막바지 우승 경쟁을 앞둔 시점에서 소속팀에 더 집중하고 싶다는 의미에서 나온 발언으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그런 만큼 실제 은퇴로 이어지기보다는 일시적으로 향후 대표팀의 평가전 소집 명단에서 제외하는 방안이 검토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한 인터뷰에서도 밝혔지만 이번 발언이 김민재가 잠시 멘탈이 흔들려 충동적으로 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김민재는 하루 전만 하더라도 국가대표에 대한 자긍심을 드러냈기 때문입니다. 우루과이전 사전기자회견에서 클린스만 감독과 함께 등장한 김민재는 제 목표는 부상 없이 대표팀에 와서 활약하는 것이다. 부상이 있거나 기량 유지를 못하면 대표팀에서 기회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유지를 잘하는 것이 중요하다. 경기는 제 몸이 할 수 있을 때까지 뛰고 싶다며 대표팀에 대한 애정을 강하게 드러냈습니다. 김민재의 발언을 접한 팬들은 대부분 은퇴 시사 또는 그에 준하는 의미로 받아들였고 일부 축구팬들 사이에서는 격한 반응이 터져나오기도 했습니다. 대체로 경솔하고 책임감 없다라는 반응이 주를 이뤘는데 몇몇 팬들은 군면제 받고 나니 국대 출전은 필요 없어졌느냐며 분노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해외 리그에서 뛰었거나 현재 뛰고 있는 선후배 및 동료 선수들 가운데 국대 차출을 두고 이런 불만을 제기한 이는 없었다며 실망스럽다는 지적이 잇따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김민재의 발언으로 축구팬들이 충격을 받고 논란이 확산되자 축구협회에서는 확대 해석하지 않길 바란다는 입장을 표명하고 김민재 역시 상황의 심각성을 인지한 듯 하루 만에 자신의 SNS에 은퇴를 뜻하는 발언이 아니었다라고 해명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힘들다는 의미가 잘못 전달되어 글을 올린다. 대표 선수를 하면서 한 번도 최선을 다하지 않거나 국가대표팀 명단에 이름을 올렸을 때, 국가대표팀 경기에 선발로 출전할 때 단 한 번도 당연시 여기지 않았고 모든 걸 쏟았고 죽어라 뛰었다. 어제의 인터뷰로 제가 태극마크를 달고 뛴 49경기는 없어졌고 태극마크의 의미와 무게와 모든 것들을 모르고 가볍게 생각하는 선수가 되어버렸다. 대표팀에서 점점 비중이 커지고 있는 상황에 부담을 많이 느끼고 있는 상태였다. 경기장에서의 부담감, 항상 잘해야 한다는 책임감, 수비수로서의 실점했을 때의 실망감, 이런 것들이 힘들었다. 대표 선수로서 신중하지 못한 점, 성숙하지 못한 점, 실망했을 팬, 선수분들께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을 드린다. 해당 게시물의 대표팀 동료들인 황인범, 나상호를 비롯해 주장인 손흥민도 좋아요를 누르며 응원했고 이번 사태에는 일단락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김민재가 해명글을 올린 뒤 손흥민 역시 자신의 SNS에 나라를 위해 뛴다는 것은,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의 유니폼을 입는 것은 항상 자랑스럽고 영광입니다. 오랜만에 홈경기를 치르면서 축구가 받고 있는 사랑을 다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열흘 동안 저희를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곧 다시 운동장에서 만나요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해당 글이 올라간 뒤 팬들의 시선은 SNS로 향했고 일부 누리꾼들은 손흥민과 김민재가 맞팔이 아닌 것을 확인하면서 또다시 논란이 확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과거 손흥민이 김민재의 SNS 게시글에 누른 좋아요가 모두 사라진 것을 확인한 누리꾼들은 둘 사이에 불화를 의심하는 상황입니다. 일각에서는 손흥민을 중심으로 한 1992년생들과 김민재를 중심으로 한 1996년생들 사이에 대표팀 내 파벌이 있는 것이 아니냐는 의혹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언팔 상태는 오래가지 않았고 몇 시간 내에 다시 맞팔로 바뀌었지만 단순한 해프닝이었는지의 여부에 대해서는 팬들이 갖는 의혹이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한편 같은 시간 이뤄진 대표팀 막내 라인이자 황금왼발 이강인의 인터뷰는 대한민국을 대표해 뛸 수 있어 영광이었다. 좋은 경기력을 보였지만 결과적으로는 아쉬움이 남았던 것 같다. 클린스만 감독님은 매우 공격적인 축구를 좋아하시는 분 같다. 그만큼 선수들이 최선을 다하려고 했지만 결과를 가져다 드리지 못해 죄송하다.
앞으로 더 좋은 선수가 돼 한국의 대표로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겠다라고 사뭇 다른 분위기를 느끼게 하고 있습니다. 2017년 8월 A매치에 데뷔한 김민재 선수는 이번 우루과이전까지 A매치 49경기에 출전했으며 많은 축구팬들은 철통 같은 수비 실력을 보여주고 있는 김민재를 두고 손흥민에 이은 차기 주장감 중 한 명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몇 차례 소신 발언을 하며 주목을 끌었던 김민재 선수였지만 어느덧 대표팀에서도 핵심 선수로 성장한 지금은 소신 발언인지 충동 발언인지 모를 애매한 인터뷰는 다소 실망스러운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똑같은 상황에 처했더라도 사람에 따라서 느끼고 받아들이는 정도는 모두 제각각이라고 합니다. 2010년 12월 30일 시리아전부터 13년 동안 A매치 110경기를 소화한 손흥민은 유럽에서 대한민국 국가대표로 뛰기 위해 장거리 비행을 하는 수고에 대해 단 한 번도 불평이나 힘든 내색을 하기는커녕 오히려 태극마크에 대한 자긍심과 영광을 표현했습니다. 이에 반해 2017년 8월 31일 이란전에서 국가대표 첫 경기를 시작으로 통산 A매치 49경기를 치른 김민재는 비교적 최근인 2021년 터키 페네르바체를 통해 유럽으로 진출했으며 국가대표를 위해 장거리 일정을 소화한 것도 비교적 최근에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단순한 통계로 두 선수를 평가하기에는 무리가 따릅니다. 손흥민과 김민재라는 두 선수의 그릇의 크기가 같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국가대표로서 얼마나 고생을 하고 수없이 많은 힘든 상황을 헤쳐나가야 하는지 팬들이 전부 알 수도 없고 이해한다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대중 앞에 서는 사람들은 팬들의 격려와 응원 속에서 자신의 가치를 높이게 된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전혀 예기치 못한 충동 발언으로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고 상황의 심각함을 인지한 후 수습하려 했지만 사실 김민재의 인터뷰 중에서 협회와 얘기 중이라는 애매한 표현에 대해서는 결국 해명을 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단순한 김민재의 멘탈 문제로 인한 충동적인 발언이었는지 혹은 팬들이 우려하는 손흥민과의 불화로 인한 것이었는지 아니면 아직 알려지지 않은 또 다른 문제가 있었던 건지는 당사자가 밝히지 않는 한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이번 기회를 통해 더 상황이 악화되기 전에 문제가 해결되길 바라며 태극마크를 가슴에 달고 뛰는 김민재 선수 역시 국가대표의 의미와 태극마크의 책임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좀 더 성숙한 모습으로 돌아오길 바랍니다.